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베일리 기포드는 영국의 유명한 투자업체로 테슬라를 7달러에 매수했고 아마존을 IT 버블 때 160불에 매수하여 8000% 이상 수익을 본 전설적인 헤지펀드입니다. 베일리 기포드의 매수 목록을 확인하던 중 베일리 기포드가 몰래 매수한 것처럼 보이는 종목을 찾아서 공유해드립니다. 21년 1분기에 첫 매수했으며 지금 사면 베일리 기포드보다 평단이 훨씬 아래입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매수했으며 단번에 어펌의 2대 주주에 올라섰습니다. 바로 BNPL 대표 핀테크 업체 어펌입니다. 바로 어펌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이 어펌 티셔츠를 입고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분이 그 유명한 맥스 레브친으로 어펌의 CEO이자 페이팔 공동 창업자로 일론 머스크, 피터 틸, 리드 호프만과 함께 페이팔 마피아로 불리는 유명한 인물입니다. 이 인물이 CEO로 있다는 것만 해도 어펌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분석한 어펌의 평균 주가도 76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펌을 보유하고 있는 기관을 보면 두 번째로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관이 바로 베일리 기포드입니다. 이 베일리 기포드는 영국 자산운용사로 테슬라를 무려 7달러대부터 매수하여 테슬라 2대 주주였으며 8000%가 넘는 수익을 낸 엄청난 운용사입니다. 아마존도 IT 버블 때 매수하여 평단가가 167달러입니다. 이렇듯 미래의 혁신적인 기업에 미리 투자하여 최소 5년 이상 묵혀두는 방식으로 큰 수익을 내는 기관입니다. 뉴스를 보시면 넥스트 테슬라로는 모더나, 일루미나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릴리움에도 큰 투자를 했네요. 이 사진은 베일리 기포드의 투자 포트폴리오입니다. 보시면 첫 매수 시기와 평단가가 나와 있는데 테슬라는 41달러, 아마존은 167달러입니다. 이번 분기에는 테슬라와 아마존을 좀 많이 팔아서 2대 주주에서 내려오게 됐습니다. 보시면 일루미나와 모더나를 이번 분기에 엄청나게 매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일루미나와 모더나가 이미 시총이 많이 높아서 최근 베일리 기포드가 매수한 종목 중 시총이 저렴한 기업을 보다가 바로 이 어펌을 찾게 됐습니다. 보시면 베일리 기포드는 이번 21년 1분기 기관 공시를 할 때 어펌을 처음으로 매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일리 기포드의 포트폴리오 중 무려 0.32%를 차지합니다. 작아 보이지만 엄청난 규모를 운영하는 베일리 기포드 포트폴리오 중에서는 큰 금액입니다.
또한 21년 1분기 새롭게 매수한 종목 중 두 번째로 많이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평단가도 70달러로 지금 사면 베일리 기포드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베일리 기포드가 매수한 종목들 중 다른 기업들도 많았지만 어펌을 특별히 뽑아서 분석한 이유는 시총이 다른 기업에 비해 낮으면서 두 번째로 많이 매수했고 베일리기포드 평단가가 현재 가격보다 낮기 때문입니다. 어펌의 기관 보유량을 보시면 2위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과연 미래의 테슬라처럼 어펌 2대 주주로 많은 뉴스에 나올지 궁금합니다. 어펌의 차트입니다. 올해 2월에 상장된 어펌은 초기 공모가는 40달러 중반이었는데 저렇게 급등했다가 현재 56달러에 머물고 있습니다. 거의 시총이 45 billion 달러까지 올라갔었네요. 많이 떨어진 어펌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펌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둔 핀테크 업체입니다. 2012년에 설립된 어펌은 BNPL로 돈을 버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BNPL이 무엇이냐면 Buy Now Pay Later라고 사는 건 즉시 사지만 결제를 천천히 매달 내는 방식으로 갚아가는 것입니다. 할부랑은 비슷하지만 어펌은 대출로 돈을 빌려주는 것이고 어펌의 이 시스템은 이율이 거의 0%로 저렴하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 가맹점에게 최대 7%의 수수료를 받으면서 매출을 늘리고 있습니다. 이커머스 시장이 커짐에 따라 같이 커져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펌을 어떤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영상을 통해 같이 봐보겠습니다. 어펌의 앱은 보시는 것과 같이 여러 업체들이 있으며 큰 금액을 결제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떤 상점이든 나중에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이율이 0%로 아주 낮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매하고 싶은 브랜드를 입력합니다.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지불 옵션을 선택합니다. 어펌에 등록된 가상카드로 결제를 진행합니다. 원하는 지불 계획을 선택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총 금액과 몇 개월로 분할해서 낼 것인지 나와 있습니다. 어펌의 대출 서비스를 가능한지 확인하는 것은 신용점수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오토페이를 설정하여 자동으로 결제될 수 있는 옵션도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첫 번째로 원하는 사이트에서 물건을 고른 후 자신에게 맞는 지불 방법을 선택합니다. 이율과 매달 내야 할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정해진 가격에 따라서 매달 지불하면 됩니다. 신용카드와 달리 시간이 지나도 이 가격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어펌에 대한 여러가지 질문사항을 정리한 것입니다. 어펌은 대출 방식이라 신용점수에 영향을 미치냐라는 질문인데, 어펌 계정과 대출 가능 자격을 확인하는 것은 신용점수에 미치지 않지만 어펌으로 구매하기로 결정한 경우 어펌을 통해 구매 내역과 결제 내역 등을 참고해서 신용점수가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어펌 사용 내역과 금액에 따라서 신용점수가 변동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펌을 사용함으로써 이자와 수수료가 부과될 수 있냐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연체료, 선불수수료, 연회비, 계좌 개설 등에 따른 수수료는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구매 규모에 따라서 지불되는 금액에 이자가 포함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펌의 승인 과정을 통과하면 어펌으로 지출할 수 있는 예상 금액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총 사용 가능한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왜 신용카드 대신 어펌을 사용할까요? 신용카드를 쓰는 것보다 더 혜택이 좋기 때문입니다. 미국 가정의 신용카드 평균 부채는 6,000달러라고 합니다. 신용카드 할부나 연체를 사용하면서 생기는 부채이죠. 하지만 어펌을 사용하면 맨 처음 결제할 때 보여주는 금액보다 더 많이 낼 일이 없습니다. 보여지는 가격만 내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그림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50달러짜리 신발을 6개월 분할로 구매한다고 봅시다. 어펌에서는 처음 딱 보이는 것처럼 261달러만 6개월 동안 결제하면 되는 것이고 이자는 11.04달러가 나옵니다. 하지만 신용카드로 결제할 경우 이자도 어펌보다 비싸고 연체이자 및 잠재적인 수수료까지 포함하면 총 결제할 금액은 298달러로 원래 250달러에서 48달러가 더 추가됩니다. 어펌을 사용할 경우 11.04달러만 나오는데 많이 차이가 납니다. 즉, 어펌은 결제하기 전 나온 최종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지불하지 않습니다. 연체이자도 없습니다. 신용카드를 사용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다른 수수료 외에도 계속해서 물건을 구매하게 되면 이율이 달라져서 매달 나가는 금액도 달라지고 다른 할부도 갚아야 하므로 이자가 달이 갈수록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어펌은 계속해서 물건을 구매해도 구매할 때 결제한 금액보다는 더 높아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이 어펌은 어떻게 돈을 벌까요? 바로 이 어펌 결제를 가능하게 하는 기업들에게 수수료를 받고 소비자에게 적은 이자를 받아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펌은 신용카드 회사와 달리 부채가 있고 늦게 지불하는 고객들도 언제든 다시 돌아와서 어펌을 사용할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회사라고 합니다. 어펌의 판매 목록은 보시는 것과 같이 수많은 분야에서 결제가 가능합니다.
620만 명 이상의 어펌 사용자가 있으며 6,500개 이상의 상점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펌과 계약을 맺은 업체로는 월마트, 펠로톤, 아디다스 등 많은 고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펌의 21년 1분기 실적 및 재무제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이라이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총 상품 거래량은 전 동일 분기 대비 83%가 증가했고 활성 사용자는 60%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매출도 무려 67%나 증가했습니다. 많은 상품 거래량이 있어야 어펌의 매출도 증가할 텐데 보시다시피 코로나가 디지털화를 더욱 가속화하여 상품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펌의 활성 사용자 수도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활성 사용자 수 증가야말로 어펌 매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펌의 매출 또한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각 분기별 평균 15% 이상씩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 매출을 보면 핀테크 업체들 중에서 상당히 빠른 성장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됩니다. 어펌은 아직 적자인 기업입니다. 운영 비용을 보면 연구 비용이 매 분기마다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성장주를 볼 때 적자여도 이 연구 비용을 중요시하는데 운영 비용 중 상당히 많은 부분을 연구 비용에 쓰고 있고 매 분기마다 증가하는 것을 보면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펌의 gross profit margin은 무려 51%입니다. Gross profit margin은 기업의 매출이나 서비스 수익성을 나타내는 지표로 수익성이 높아서 매출이 발생할 때마다 더 큰 수익이 남는다는 소리입니다. 매출은 앞서 보셨다듯이 매 분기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매출의 30%는 펠로톤에서 나오는 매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펠로톤 매출에 따라서 어펌 매출 변화가 있을 수 있고 코로나 상황에서 펠로톤의 매출이 잘 나왔기 때문에 어펌 매출도 잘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펌은 성장해 나가는 성장주이기 때문에 운영 비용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 당기순이익을 보면 이번 분기 적자로 247 밀리언 달러의 적자를 봤습니다. 아직 성장주이기 때문에 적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자산에서 부채가 차지하는 비율을 계산해보면 약 62%가 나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건전한 자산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펌의 경쟁 상대는 쟁쟁합니다. 애플조차도 장기 할부 결제 서비스를 진출한다는 뉴스로 인해 어펌이 13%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페이팔은 시장 지배력을 바탕으로 곧 BNPL 서비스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비상장 기업 클라나는 현재 어펌보다 많은 고객수와 파트너 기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파이도 BNPL 시장에 진출할 것으로 보이며 쇼피파이도 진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 기업들이 앞다투어 진출하고 있는 이 이커머스 시장에서 지금 당장 어펌이 특별하게 보이는 것은 다른 기업과 다른 낮은 이자율, 높은 매출 증가율과 탄탄한 재무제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팔 전 창업자가 CEO이며 베일리 기포드가 투자했다는 점입니다. 미국의 젊은 세대에서는 가장 유명한 플랫폼이고 BNPL 시장에서 이미 엄청난 빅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걸 기반으로 머신러닝 기술을 개발하는 것은 다른 BNPL 핀테크 업체보다 훨씬 우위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연구 비용이 나가는 듯합니다. 높은 연구 비용을 바탕으로 BNPL 시장을 확고히 다지고 여러 핀테크 분야에 진출하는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특히나 어펌 정도의 시총이면 혹시나 다른 기업에 인수될 확률도 있을 것 같습니다. BNPL 시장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 고객들도 이미 어느 정도 있기 때문이죠. 저는 1차 매수를 이번 주에 진행했습니다. 역시나 매수하자마자 오르는 것은 없네요. 하지만 꾸준하게 분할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